영상 딱 털어놔. 아니 치면 나한테 밀라니.
이거하고 상관없어.
아,
자, 뭔 씨발 그거 뭐요?
아이고.
뭔 공이냐?
그것도 용이하고
아니 근데 뭔 공이야?
아이, 안 올라오네.
야 이 공을 난 너무가 막 사정없이 돌아가지고 씨.
이번에는 우리 마누라가 일체 녹타치 말을 안 해.
아이, 아따, 너무 형님 많이
일도 갖고 말을 안 해. 나한테 얘 가게 나오지 말을 안 하고 저 저 저 저 저 저
아따 많이 왔다 이.
그 뭔가 화해를 안 해. 나도 안 하고.
위 이거 배고파 있어.
아니 그러니까 나는 좋, 나는 남자는 난 좋아.
에이.
겨울인 게 많이 와야 돼.
그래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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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나는 좋아.
이거 알을 안 쓰는 게 알이 먼지가 많이 끼어.
아이 뭐
이거 알을 안 쓰는 게
내가 내가 열심히 하니까 서로 나와 하지만
에라이 짝 걸려버려.
카메라를 여기에서 들어가고 찍어야 돼.
그 자네 자네들 마누라도 자네 아니 동생 마누라 동생
원래 여기에서 찍잖아요.
저 텔레비에 해놔.
아, 저도 있네.
자네들 마누라 왜 자네들 마누라에서 갑자기 도수이
엊그저께 같이 텔레비에 해놔.
아니, 그러니까 녹화 기능을 해야 돼.
마누라로 넘어가요?
녹화.
네?
녹화 기능.
우리 마누라
녹화하잖아.
아니, 녹화가 돼야 한 1분이나 이게 돼야 그게 답이 돼.
이게 내가 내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 뭐냐면 자네들 그런 말 하지 마세요.
쉽게 나온다고.
이리 와 이리 와 우리 마누라.
알았어?
여기서 숫자.